아, 반지가 없구나 이거는. 자, 이거 잡으러 갑니다. 이거 맵 어디로 가볼까요? 일단 접속해줘야 돼가지고. 아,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. 그럼 이제는 스트레스 안 받나요? 자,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? 그래, 나 소리 들어야겠다 이거. 그거는 마을에서 보시면 된다. 마을에 끼고 있는 사람 많으니까 마을 가서 보시면 돼요. 야, 근데 어두워서 좀 별로다. 아, 잠깐만, 라신 가자. 너무 어둡다. 좋았어. 야무지게 설명해줬다. 내검 뜨면 딩딩 형님 드릴게요. 갑시다. 이거 잡아볼게. 자, 잡아보겠습니다. 아, 임원 방어 받으면 좋은데, 아, 좀 아쉽긴 하다. 이거 300대로 못 잡을 것 같은데, 못 잡으면 이게 잡는 사람 임자긴 한데. 여기서 풀어야겠다. 근데 라신도 밟지가 않네. 블랙 드래곤 도전. 뒤졌어, 너는 이제.
다 왔어. 뭐 내가 안 보이잖아. 고사리 펀치 370대 371. 좀 아프긴 하네. 아이씨, 행운의 물약도 안 먹어. 내검 한번 먹어보자. 따라. 자, 내검 떴나요? 내검 떴나요? 안 보고 있는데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아, 허탈하기도 하고. 화코는 절대 못 잡, 죽어도 못 잡아요. 잡았습니다. 잡았는데 일단은 잡기 힘든 거예요, 형님들. 내검이 안 떠서 좀 아쉽게 하다. 제 거로 하나만 잡아달라고요? 해롱님 마을로 가면 님 있어요? 갈게요. 오케이. 일단 요거 한 번 더 잡고, 예, 내가 좌우할 게 또 있나 모르겠는데 없으면은 이벤트맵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또 이벤트맵 또 궁금하신 분 많으니까 다시 한 번 더 보여줄게요. 그래요, 그래요. 하나 잡아줄게요. 지금 아액 좀 땡겨왔어요. 1,000원밖에 안 하네. 야, 근데 블랙 날개도 안 뜨네. 해롱님 은행 앞으로 갈게요. 화코는 죽어도 못 잡아요. 화코 잡으려면 그건 좀 그건 센 캐릭이 잡아야 돼, 화코는. 근데 저분 아이디를 알아야 되는데. 받을 때 아이디 보자. 대롱님 확인, 잡아줄게요. 해롱 해롱 대롱 대롱 잡아줄게요. 그냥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입구에 잡을까? 아니다, 괜찮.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사적인 거요? 아, 그거는 좀 그런데요? 화코는 진짜 개빡세요. 가자. 에이.
레벨 370대 두 마리째 잡는 게 신기하다. 피통 보여주면서. 근데 피가 많이 나긴 해. 중앙에는 약질 안 되고 떡붕어 먹으니까 편하다. 호레니 반가워요. 고사리 펀치 아니야. 존나 세졌어. 근데 이거 형님들 이거 오늘까지 키우고 심화입니다. 이거 안 키워요 이제. 저 레벨업 이제 끝났어요. 오늘 장로 끝이고 그냥 유튜브 니아 좀 켜놓고 그냥 팀보다 올려요. 나중을 위해서. 짜릿 작업 나중에 하기 위해서. 가보자. 근데 약을 금방 쓰긴 한다. 약이 없긴 한데요. 아, 징징이 형님이. 왜 그럴까? 에이, 보장 아니지. 내가 하나 떠주자. 야, 이 버그 아니야? 레벨 370대인데 이게 안, 왜, 블랄도 안 똥캐? 떡붕어 썼는데 이게 안 떠? 자, 혹시 형님들 또 뭐 잡을 거 없죠? 이제 없으면 잠시만, 자, 또 창호할게요. 일단 이거 보여주려고 한 거예요, 이거.